자부담 1억 1천만 원, 월수입 371만 원, 수익률은 28%입니다. 구미 원룸매매 서일부동산 한유섬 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미 3공단 배후 주거지역 임수동 원룸 건물입니다. 임수동은 3공단과 가장 가까운 주거단지로 원룸 공급이 매우 극소수라 원룸 임대도 매매도 보기 힘든 동네입니다. 도보 5분 거리엔 이마트, 병원, 은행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약 10만 2천 평에 잘 조성된 산책로와 각종 체육시설로 퇴근 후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동락공원이 있습니다. 8m 도로를 물고 있는 준주거지역으로 부동산 대지 83평, 건평 173평, 올 리모델링 건물입니다. 1층 주차 8대 가능합니다. 2층, 3층, 4층 각 층마다 5가구로 원룸 3개, 미니 투룸 하나, 투룸 하나, 총 15가구입니다. 올 리모델링 건물로 임대사업하기 매우 좋습니다. 매매금액 7억 5천만원, 대출 2억 4천만원, 보증금 4억 원, 자부담 1억 1천만원, 월수입 371만원, 수익률은 28%입니다. 소액투자에 준주거지역으로 위치 좋은 올 리모델링 건물입니다.